예.
어, 머리털을 그 낫게도 하고요.
예.
어, 뭐 비타민 A, C, K, 아, 뭐 칼슘, 철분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
예.
그 뭐 체내 그 합성.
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솔순을 채취하러 지금 어, 좀 높은 산에 올라왔습니다. 아, 본초 강목에 솔순을 오랫동안 그 생식하면은 불로장수한다고 하여 또 종양이 없어지고 또 모발이 돋아나며 오장을 편안하게 하는 솔순에 대해서 오늘 상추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상추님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오월 초순경이 그 소, 솔순 채취할 시기인데 지금이 예, 보면은 꽃가루가 날아가고 딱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
예, 뭐 지금 시기가 최고 좋습니다. 아, 이, 이 솔 꽃가루를 털어내는 지금이, 아, 채취해가지고 뭐 효소나 아니면은, 아, 건조해서 가루 내어서 드시면은 좋고, 아, 또 술로 담그면서 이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.
예, 그렇군요. 그렇다면은 또 솔순의 성질은 또 어떤가요?
예, 그 솔순의 그 성질은, 아, 따뜻해요.
예. 아, 예.
아, 그, 독이 없고요.
아, 독이었군요, 이게.
어, 뭐 예전에는 그 뭐 배고픈 시절에, 아, 뭐 곡식대용으로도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아, 그 말씀 들으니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. 그 예전에 배고플 때 그 새로 나오는 줄기를 껍질을 벗기면은 속이 또 얇은 막이 나오는데 이것을 어, 하모니카 불듯이 먹으면은 갈증과 배고픔이 해결됐는데 이것을 우리는 그 송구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거 먹으러 갈 때는 송구하러 가자고 그렇게 얘기도 했습니다. 어, 요게 아직 꽃가루가 덜 날려간 상태인데요. 어, 요것은 이제 꽃가루가 다 날려간 상태고요. 어, 그렇다면은 이거 또 효능은 어떤가요?
예, 뭐 고소에는, 어, 그 오장육부를 편하게 해주고요. 아, 뜸으로 뭐 아프고 다리가 쑤시는 것을 낫게 했어요.
예.
어, 머리털을 그 낫게도 하고요.
예.
어, 뭐 비타민 A, C, K, 아, 뭐 칼슘, 철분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.
예.
그 뭐 체내 그 합성이, 어, 불가능한 여덟, 여덟 종류의 그 필수아미노산이 아주 효-, 효능이 있고요.
예. 예. 예.
어, 그렇게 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뭐 혈액순환, 그 마비 증상, 아유, 불면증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.
야, 엄청 효능이 좋은데요?
예, 예.
그러면은 또 이거, 어, 부작용 또 있을까요?
예, 그렇습니다. 저기, 뭐, 그, 솔순의 그, 저기, 뭐, 함유 성분이, 어, 그 탄닌 성분을 뭐, 탄닌 성분, 어, 뭐, 철분 흡수를 방해함으로써, 그 뭐, 임산부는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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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우리도 요거 솔순 좀 채취해 볼까요?
아, 좋죠.
어, 그러면 채취할 때 어떤 거 채취하나요?
예. 뭐, 가운데 거 놔두시고, 어, 곁, 거, 곁, 곁에 난 거, 어, 그거 채취하시면 됩니다.
예. 예. 아, 그렇군요.
예.
하나는 남겨놔야 되는군요.
예, 예.
예, 오늘은 그 불로 장수한다고 하는 솔순에 대해서 상추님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